실제로 예수를 경작하세. 영안의 말씀 기도로 읽고 그의 산 인도를 따라갈 때 건축을 하며 또 교회 얻네. 예수 좋은 이 땅을 나 경작하겠네. 곳곳을 점령하여 완전히 얻으리. 주님 목적은 이 땅 경작 축복하리. 주 예수 자신 얻어서 주만 소유하리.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 부흥 동역자 김기아.
오 주 예수님.
아멘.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 보자.
그러므로 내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 숭배를 피하십시오.
아멘. 다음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
어린 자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지켜 우상들을 멀리하십시오.
아멘. 아들아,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는 아내와 아들과 딸의 귀에 걸려있던 금고리들이 우상, 곧 금송아지를 만드는 데 이용되었단다. 사람들은 자기를 치장하려고 귀걸이를 하는데 오늘날의 문화는 자기 치장을 조장하고 사람들은 자신을 치장하기 위한 물품들을 사는데 큰 돈을 소비한단다. 이처럼 자기 치장은 우상 숭배로 이어지는데 이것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주님께서 장신구에 관한 계명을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주신 이유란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을 읽어볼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잠시라도 너희와 함께 올라가다가는 너희를 진멸할 수도 있다. 그러니 이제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겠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호렙산에서부터 장신구를 달지 않았다.
아멘. 주님은 장신구에 관한 이러한 계명을 공포하셨는데 그 이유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기록되었듯이 자기 치장은 우상숭배로 이어지기 때문이야. 우상의 원칙은 자기 치장이란다. 또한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사탄이 강탈하여 쓸모없게 만드는 것인데 이것은 우상숭배에 관련된 또 다른 원칙이야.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오기 전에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이 금과 다른 보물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도록 하셨어. 이 금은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사용되어야 했는데 성막의 널빤지들에 금을 입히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금이 필요했어. 그러나 그 금이 하나님의 거처를 건축하기 위해 사용되기 전에 사탄이 들어와 그 금을 강탈하여 우상을 만드는 데 이용했단다. 만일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극도로 사랑했다면 귀에 걸 금고리나 우상을 만드는데 그 금을 결코 낭비하지 않았을 것이야. 그 대신 그들은 주님의 용도를 위해 금을 간직했을 것이겠지. 아들아, 여기서 사탄의 방해를 조금 더 말해볼까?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금과 여러 다른 재료들을 바치라는 명령을 받았어. 하나님의 거처를 위해 드리는 첫 번째 물품은 금이었는데 그 금이 하나님의 거처를 건축하기 위해 사용되기 전에 사탄이 들어와 그 금을 강탈하여 우상을 만드는 데 이용했어. 곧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는 많은 양의 금이 송아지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고 했어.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은 자기 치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한 것이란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 전에 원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강탈하여 낭비되게 하려고 개입하려 해. 이것이 우상숭배에 관한 두 번째 원칙이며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단다. 또 다른 원칙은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사실에 함축되어 있어. 송아지는 노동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림을 위한 것이고 특히 먹기 위한 것이야. 구약과 신약 모두에서 송아지는 손님을 대접하는 데 사용되었단다. 그러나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자신들을 치장한 사람들은 누림을 좋아했고 누림이 그들의 우상이었어. 마찬가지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송아지 곧 그들의 누림을 숭배했단다. 송아지의 의미에 대한 이러한 해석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육 절에 의해 확정되는데 한번 읽어볼까?
그 다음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 번제물을 바치고 화목제물을 가져왔다. 그리고 나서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셨으며 일어나서 뛰놀았다.
오, 주 예수님, 오늘날도 주말마다 이 나라의 많은 사람이 다만 먹고 마시고 노는 것에만 관심을 둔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팔 절에 따르면 모세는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고 십구 절에 따르면 송아지를 보았고 또 사람들이 춤추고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했어. 이 모든 일이 금송아지 앞에서 벌어졌는데 이 장면은 송아지가 누림을 상징한다는 것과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이 누리는 대상들을 숭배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준단다.
오락을 갈망하는 것과 관련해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는 상황을 고려해 보면 어떤 오락도 포함하지 않는 소위 주일 예배를 찾기란 어렵단다. 다양한 오락의 형태들이 군중을 모으는 데 사용되고 있고 어떤 곳에 오락이 없다면 사람들은 그곳에 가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야. 그들은 오락을 누릴 수 있는 곳에 가기를 원해. 오늘날 많은 사람이 그들의 오락을 위해 여러 금송아지를 숭배한단다. 그러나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을 정독하고 마치자.
모세가 말하였다. 이것은 승리하여 외치는 소리도 아니고 패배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이다. 모세는 진영에 가까이 와서 송아지를 보았고 또 사람들이 춤추고 있는 것을 보았다. 모세는 분노하여 손에 들고 있던 돌판들을 산기슭에서 내던져 깨뜨려 버렸다.
오 주 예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금송아지가 있었듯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는 다양한 오락의 형태로 우상들이 다가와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 숭배를 피하십시오. 어린 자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지켜 우상들을 멀리 하십시오. 아멘.
아멘.